안녕하십니까. 난초사랑입니다. My, my friend the watering 서울 is a good today. It's a beautiful sun, Sunday friend. 살람 알레이쿰. 마샬라. 제가 오늘 중동 국가 이런 분들한테 인사를 꼭 드린다고 언제까지 얘기했습니다. 아침부터. 그래서 오늘 인사를 드렸고, 서울 날씨 아주 좋다. 그리고 오늘 일요일 아주 아름다운 일요일 되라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이렇게 뭐냐면 이게 잿물입니다. 잿물. 제가 잿물 동영 영상 올린 바, 봤죠? 잿물입니다. 이게 잿물. 잿물이 깔아앉으면 이렇게 새카매요. 예, 깔아앉혀 가지고 쓰세요. 이렇게. 자, 아까 이렇게 잿물이 아까 에, 이렇게 갈았는 거를 흔드니까 이렇게 새카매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위에만 살짝 따, 딸면 돼요. 그래가지고 사용할 때 흔들어 쓰는데, 잿물을 이렇게 에, 스프레이에다 넣어가지고 난잎에 뿌리면은 난, 난초한테도 딸딸하고 좋은데 일단은 색이 안 나요. 그래서 그냥 관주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잿물이 뭐가 좋은가, 또 시기는 언제 사용해야 되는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잿물 사용하는 시기는 봄철 첫, 신화가 막 올라올 때, 뿌리 생장, 생장할 때 아주 좋습니다. 자, 잿물은 또 우리가 비료주고 농약 주고 염류 직접으로 되어 가지고 산성화된 토양이죠. 토양이란 거는 우리 난석을 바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난초를 난석에다 심기 때문에 그것을 중화를 시켜주는 게 바로 이 잿물입니다. 자, 이 잿물은 제가 동영상에서 자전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외곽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 아파트입니다. 저희 집은 고 층입니다. 남향이고 이십 층입니다. 굉장히 고층이에요. 그리고 여름에는 햇빛이 전혀 안 들어오고 위로 지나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시월달, 십일월달부터 서서히 많이 들어옵니다. 구월달부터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저희 남, 아파트는 측면, 우리 아파트뿐이 아니고 측면에 햇빛을 받는다. 그리고 단독이라든가 또 저희 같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똑같을 겁니다. 자, 그러면 난초 사랑님, 저희 집은 동양인데, 난초, 어, 저, 난초한테는 <laughs> 아침 햇살, 에, 에, 난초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사람한테도 최고입니다. 에, 난초. 아침 햇살 확 열어가지고 기를 받아야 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난초 사랑님이 저희 집은 참 서양이에요. 자, 서양 햇빛은 뭐 죽어가는 햇빛이고 강한 햇빛이다. 저희 말에 천만에서 햇빛 줘야 합니다. 서양 햇빛 안 주면 식물이 어떻게 자라겠습니까? 서양 햇빛이라도 주세요. 예, 주어가지고 너무 강한, 강하다든가 하면은 약간 발을 쳐가지고 이렇게 충분한 햇빛을 주어가지고, 예, 예, 난초를, 예, 뿌리를, 예, 밸브를 오동통통하게 살찌워야 되, 된다 얘기입니다. 그러면 햇빛이 저희 집은 북향이다. 북향이다 할 때는 햇빛이 전혀 안 들어온다 할 때는 예, 형광등 있잖아요. 요, 요즘 그 식물 형광등이면 굉장히 비싸요. 수십만 원씩 가기 때문에 비싼 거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비싼 거 사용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형광등 사용하면 되는데, 형광등보다도 요즘 값싼 거 뭐, 예, 값싸고 아주 좋은 거 있잖아요. 엘아이딩 있잖아요. 이만해가지고 이렇게 길어가지고 한 일 미터 되는 거 갖다가 몇 개 이렇게 하면 전기세도 아주 적게 나옵니다. 엘아이디 등은. 그리고 불빛이 싹 형광빛으로 해가지고 난초가 잇끝 단다고 좋습니다. 예, 그러면 햇빛이 안 들어왔을 때, 예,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면 설치 방법은 이제 그건 알아서 해야지. 저도, 저는 자연으로 그냥 태양초로 기릅니다. 태양초는 게 뭡니까? 저는 온풍기 하나도 없고, 예, 겨울에는 이제 문 이렇게 햇빛이 너무 기온이 올라가 버립니다. 저희 집은 남향이기 때문에. 예, 그래가지고 휴면이 안 돼요. 예, 이 얘기가 좀 많이 길어졌는데요. 다 그게 상통 일맥이기 때문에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잿물은 봄철, 봄철에 신화가 형성될 때, 신화가 형성되면 바로 이렇게 나오, 막 형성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뿌리 내리는데 아주 이게 잿물이에요. 이게 천연 잿물입니다. 볏짚을 태워서 만든 겁니다. 볏짚을 태워가지고 제가 만드는 영상을 다 봤죠. 우리 장흥에 계시는 유하선님께서 난초 사랑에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애쓴다. 그래가지고 자기는 시골이기 때문에 벌판, 마당이니까 그 베란다 좁은 데서 먼지 쓰면서 마스크 하면서 안 쓸 정도로 제가 동영상을 감동으로 봤다 하시면서 한 박스 보내준다는 거, 유하선님 말씀만 고맙습니다. 저는 이거 몇 개 있으니까 그냥 내년에 또 만들면 되니까 마음으로만 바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김익수 <laughs> 제주, 지금 제주에 계십니다. 제주에는 여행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화산, 화산서, 화산이 터져가지고 만드는 때 논이 별로 없어요. 막 말라버리고 논이 익다 하더라도 물이 말라버리고 없습니다. 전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볏짚을 난초 사랑님 태워가지고 올랐는데 참 그 말을 듣고 제가 마음이 굉장히 또 마음이 안 좋아서 유, 유하선님한테 저한테 저, 드린다는 거를 우리 김익수님 제주에 논이 없으니까 볏짚을 못 나는데 참 마음이 아픈데요. 그래가지고 그거리 또 택배로 제주까지 보내줬답니다. 참 감사합니다. 저한테 <laughs> 보내달라는 거 이렇게 했습니다. 자, 마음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우리 김익수님은 이제 제주에 사시고 우리 유하선님이 장흥에 계시는데 시골이니까 볏짚을 태워가지고 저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럼 한두 개 보냈겠습니까? 그 많은 그거를 택배로 보내줬다. 이렇게 우리는 동영상에서 이렇게 친구가 다 아름다운 친구들입니다. 예, 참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이 가을 아닙니까? 지금 난초 사랑이 지금 봄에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가을에 지금 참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걸 예, 여름에도 한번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뿌리도 똘똘해지고 뿌리도 단단해지고 물렁물렁 안 해지고 예, 밸브도 예, 밸브도 그 물, 무름병이라고 이제 물렁물렁 해가지고 막 썩어나진 거, 구경 썩은병 같은 거. 예, 이게 정말 좋은, 좋은 천연 잿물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잿물을, 농도를 약간, 예, 약간 미끈미끈할 정도로 미지근할, 미끈미끈할, 너무 막 미끈미끈하면 강도가 강하니까 이렇게 예, 미, 너무 미끈미끈하면 물을 좀 타가지고 이렇게 잿물을 예, 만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을철에 사용하면 뭐가 좋냐? 봄에는 사용하면은 신화의 뿌리가 잘 형성되고 또 난석에 산성화된 거, 아, 중화를 시켜주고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가을에, 지금 가을 아니니까 십일월 내일 모레면 중순인데 날씨가 엄청 추워져 버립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십이월 달부터는 휴면에 들어가는데 이것이 내한성을 길러줍니다. 내병성을 또 길러줍니다. 내병성이 뭡니까? 예, 신화가, 에, 뿌리가 똘똘해지고, 어, 밸브가 똔똔해지는데 병이 들어오겠습니까? 병이 잘 안 걸리겠죠. 자, 그러면 또 내한성이 뭡니까? 예, 겨울철에 우리가 휴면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휴면은 몇 도입니까? 십, 십 도 미만 하는 게 최고, 최고 좋습니다. 오 도 선으로 딱 맞추면 시설을 갖춘 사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베란다 저같이 어, 어, 아무 시설 없이 태양초를 기르신 분들 이런 거 잿물. 근데 지금 잿물이 나오질 않아요. 나오질 않아요. 종로 가도 옛날에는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구십 년대만 해도 제가 종로 작은 나오면 이게 병에다 해가지고 돈 많이, 이 정도면은 돈 몇만 원 받아버린다. 그런데 지금은 전혀 생산이 누가 파, 난초 인구가 없으니까 난초 인구가 등산으로 다 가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생산이 안 되니까 안 팝니다. 그래서 지금 잿물을 만드는데 잿물을 작년에 제가 볏짚 대고도 한번 만들어 봤죠. 봄에 만드니까 다 이게 퇴비가 되어가지고 잿물이 이렇게 생산이 두 병도 안 나옵니다. 이렇게 쟤는 많이 태운다. 올해는 바로 지금 벼베기가 시작돼가지고 바로 하다, 하다 보니까 쟤는 이만큼밖에 안 되는데 한 열 병 나오더라고요. 열 병. 이 정도. 이게 이 리터짜리인데 열 병이 나와요. 생산이 굉장히 줄었습니다. 그래서 잿물을 이, 이, 이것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난잎 사이다 하면은 난잎 사이가 에, 좀 보기가 안 좋으니까 에, 밸브, 밸브에다 물 주고 하루 어, 물 주고 한 몇 시간 지나서 주는 게 좋습니다. 물 준 다음에 뿌리에, 뿌리에 물이 멎어 있으면 이걸 주면은 별로 흡수를 못 하죠. 그러다 바짝 말린 데다 하면은 또 에, 난초에 무리가 갈 수도 있, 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 주고 난 다음에 몇 시간 지나서 에, 몇 시간 지나서 밸브 사이에다가 칙칙칙 뿌려주면은 밸브를 타고 싹 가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비싸, 이 정도 되어도 판매를 한다고도 비싼 잿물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생산도 안, 팔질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예, 배, 그러면 잿물을 뭐 만들어 만약 콩깍지하고 제가 알기로는 예, 예, 볏짚으로 만든다. 그러나 제가 콩깍지로는 안 만들어 봤습니다. 낙엽으로도 만든다. 이런 건 생산 안 됩니다. 제가 한번 해봤어요. 낙엽은. 콩깍지는 안 해봤습니다. 낙엽 별로 생산이 안 되고, 볏짚이 최고 잘 생산이 많이 된다. 생산이 많이 된다는 거는 이렇게 된다. 이렇게 만져보면 미끈미끈 할 정도로. 자, 오늘은 제가 볏짚 태운 잿물을 가지고 참 그리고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냥 그리고 잿물을 양잿물로 생각하는데 큰일 납니다. 양잿물을 아무리 자, 양잿물을 살라고 다녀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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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쓰라고 하고 뭐 없더라. 그런데 양잿물 아니에요. 제가 그 주사기에다가 예, 그 뭐야 호르몬 뭐 이제 그 발근제, 근데 주사 그 밸브에다 찔러댄 거하고 똑같아요. 제 동영상을 정확히 잘 보셔야 합니다. 자, 모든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면서 여러분이 결정하면서 어, 책임을 짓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가을철 비료 배, 에, 볏짚 태워 만든 잿물 꼭 사용해 주시면, 지금이라도 만들어서 벌판에 가서 불을 내워 가지고 물에다가 침전해 가지고 먼지가 확 나지 않습니까? 제 동영상 보세요. 막 뭐 나와가지고 오죽하면 장흥에 계시는 유화선님께서 안쓰럽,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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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쓰럽다, 정말 고생 많이 하신다 하면서 많이 만들었으니까 보내준다는 거, 저는 제가 만들었으니까. 제주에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김익순 구독자님, 제주에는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볏짚을 못 만든답니다. 그래서 그걸로 보내줬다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 미담입니다. 이거. 난초 사랑했습니다.